네, 실용음악 입시 가이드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왜 실용음악과가 성적의 반영 비율이 거의 많지가 않고 거의 실기가 100%라고 하는지 그 부분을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뭐 그런 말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어차피 실기는 거기서 거기니까 결국은 성적으로 당락이 결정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뽑을 수 없는 상황인 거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도 아마 설명을 드렸을 텐데 실기 중심이고 실기 경험, 합주 경험, 뭐 공연을 좀 잘할 수 있는 친구들을 뽑아야 되는 게 실용음악과의 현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성적 반영 비율 30%로 인해서 당락이 바뀌는 상황을 교수님들은 사실 좀 걱정하는 편에 가까워요. 그러다 보니까 성적 반영 비율이 거의 제로에 수렴될 수 있게끔, 실기가 거의 100%에 수렴될 수 있게끔 학교 나름대로는 채점하는 방식을 조금 어느 정도 다 좀 규격화 해놨는데요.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예를 들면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성적이 30%고 실기가 70%다. 이러면은 이거 1000점 만점으로 보통 환산을 하거든요. 1000점 만점이면은 성적이 300점, 실기가 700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성적이 300점이라 그러면 최고점과 최하점이 300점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사실 성적도 300점이 나기는 힘들죠. 왜냐하면은 학교 성적이라는 게 최하점이 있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최하점이 없다고 하더라도 뭐 성적을 다 맞는 친구랑 다 틀리는 친구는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최대가 300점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뭐 150점, 200점 정도가 성적에서 나는 배점 차이라고 보여요. 그런데 실기는 사실은 손님이 얼마든지 조정할 수 있는 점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보고 상황에 따라서는 0점을 줄 수도 있는 거고 잘하는 친구는 700점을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교수님들이 예를 들어 정원이 10명이다. 그러면은 10명은 거의 700점에 가까운 점수를 주세요. 그리고 좀 실기가 좀 많이 부족하다, 당장 입학이 힘들 것 같은 친구들은 거의 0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아요. 그러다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적은 뭐 최대 뭐 나봤자 150점, 200점이 남다고 하지만 실기는 거의 점수 차이가 500점, 600점 뭐 그 이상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성적으로 당락이 결정되는 게 아니라 실기로 결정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대부분의 실용음악과는 이런 방식으로 뽑습니다. 뭐 아닌 학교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는 없습니다. 실용음악과는 뭐 성적이 뭐 거의 많이 반영되지 않고 실기 중심이고 실기가 거의 100%라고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특히 뭐 성적이 반영된다고 얘기하는 학교도 뭐 제 대표적으로 얘기 나오는 학교가 경희대학교인데 경희대학교도 똑같아요. 경희대학교라고 해갖고 뭐 성적을 더 반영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경희대학교도 똑같은 방식으로 선별을 하고 거의 실기가 100%에 가깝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요거는 영상을 찍으면서도 조금 조심스러운 내용은 있어요. 저는 학원에서 원장으로서 학생들한테 만나면 항상 많이 하는 내용, 얘기가 공부 학교에서 열심히 하라고 해요. 저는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학교 공부라는 게 좀 대학을 가기 위한 수단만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이라는 게 좀 기초학력적인 거고, 나중에 이제 대학을 가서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고 또 일을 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 친구의 어떤 교양일 수도 있고 어떤 대화 수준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너무 기초학력이 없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우려하는 쪽에 가까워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한테 특히 나이 어린 친구들이죠. 뭐 한 중학교 2학년, 3학년, 고등학교 1학년 이 친구들이 음악한다고 뭐 학교를 소홀히 하거나 공부를 안 하거나 이러면 저는 좀 혼내키는 편에 가까워요. 그래서 학교 공부도 같이 학교에서 열심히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편이고, 대신에 방과 후에는 특히 고등학교 2학년, 3학년인데 영어 수학학원 엄청 많이 다니고 있거나, 이거는 제가 또 부모님들이나 학생들한테 얘기해서 좀 줄이거나 아니면은 조금 안 하는 쪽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사실은 실기가 거의 100%에 가까운데 이거를 방과 후에 거의 한 3, 4시간, 3, 4시간을 실기에 온전히 쓰지 못한다라는 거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친구들한테 매우 치명적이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거의 실기에 올인을 해야 되는 시기다 보니까 그때는 조금 학원을 조금 많이 다니는 거는 저는 좀 반대하는 쪽이고요. 그래서 뭐 사실 제일 좋은 거는 뭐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조금 시작하는 게 좋은 건 맞습니다. 그래야 공부랑도 같이 병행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좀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뭐 성적이 실용음악과 입시에서는 중요하지는 않다. 그렇지만 뭐 어린 나이에는 같이 병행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여기까지의 내용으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